네, 안녕하십니까. 시편 삼십칠 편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כי זרועות רשעים תשברנה, וסומך צדיקים אדוני.
다시.
כי זרועות רשעים תשברנה, וסומך צדיקים אדוני.
예, כי 왜냐하면 이는 까닭에, 예, כי זרועות, זרועות는 זרוע에서 왔고요. זרוע는 팔이죠. 팔도 되고 어깨도 되고, 하여튼 어, 어, 주님의 펴신 팔 할 때도 이 그 זרוע죠. זרוע, זרועות 팔들, 예. רשעים, 예. 그러니까 팔은 이제 아, 여기서는 악한 자의 팔, רשעים 악한 자들, 예, 사악한 자들의 זרועות 팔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음, תשברנה, 예, שבר는 שבר, <clears throat> שבר는 뭔 브로큰 했는데 이게 그 <clears throat> 산산조각 나다라는 뜻이죠. 음, 그 교통사고 나면 이게 뼈가 딱 한 군데 부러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정말 심하게 그 부러지면요, 그 몇 조각이 나버리잖아요, 그쵸? 그럼 적어도 한 서너 달 입원해야 되잖아요. 꼼짝도 못하고. 그런데 이 샤바르는 이제 산산조각 나는 거예요. 전치 한 달이 육 주 넘어가는 거죠. <laughs> 샤바르. 예. 악한 자의 뼈가 샤바르 될 거다. 팔이, 팔이, 예. זרוע, זרוע가 שבר 될 것이다. 어, 몇 달 누워 있어야 되겠네요. 그쵸? וסומך, 그리고 סומך는 סמך. סמך는 어, 붙들다, 지탱하다. 어, צדיקים, צדיקים אדוני. 여기서 이 주어가 어, 여기 אדוני가 주, 주님이고요. 주님께서 어, סומך 하신다. 분사형이네요. 붙들고 계신다. צדיקים, 예. 예. 의인들을, 예. צדיק가 의인이잖아요. 그렇죠? 의 또는 의디, 의인.
어, צדיקים, צדיקים은 이제 סומך 하십니다. 예. 반, 그러니까 여기서 צדיקים은 어, רשעים의 어, 대조네요. 그쵸? 어, 팔은 하나님이 어, סמך를 해주는 사람이 있고, 그쵸? <laughs> שבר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네요. 음, 이것도 단어가 대조네요. 시편이니까, 그쵸? 우리는 שבר 되는 사람이 아니라 סמך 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laughs> 십팔 절 יודע, 네, 다시 들어야죠.
יודע אדוני ימי תמימים, ונחלתם לעולם תהיה.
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יודע אדוני ימי תמימים, ונחלתם לעולם תהיה.
יודע, יודע는 ידע죠. ידע, ידע, ידע. ידע는, ידע는 알다. 예, ידע. ידע, 우리 그냥 ידע 하면은, 아, 항상 이제 ידע는요, 예, 남자가 여자를 아는 거예요. 이렇게 뭐 경험으로 아는 거예요 하는데 꼭 그렇지는 않고요. 야, 하나님이 아시는 거는요, 경험으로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야다는 하나님이 아시는 거는요, 전능하게 아시는 거예요. 전능하게. 요데야, 하나님이 아신다는 건요, 저놈이, 저놈이 저렇게 했었지가 아니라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요데야 아도나이 주님께서 어, 전능하게 아십니다. 다 아십니다. 음. 예매 날들, 예, 요음은 날인데요. 요음에서 바브가 빠지고 복수형 연계형이 됐네요. 예매 תמימים, 예, תמימים은 תמים, תמים은 아이고 또 잘못 눌렸다. תמים은요, 어, תמים은 이게 흠이 없는, 예, 흠이 없는, 흠이 없으니까 완전한, 예, 완, 여기서는 이제 완전한 사람, 바른 사람들이겠죠. 복수형. 음, 바른 사람들의 날들을 아신다. 그리고 ונחלתם, 그리고 그들의 음, 유산, 기업, 상속. 예, נחל는 어, 나가 할당받은, 나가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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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당받은 거죠. 나가 <clears throat> 나는 할당받았어요. 하, 할아버지한테. 예, inheritance예요.
어, inheritance, 유산이죠. 유산, 기업. 예, 여러분도 이제, 이제 혹시 집이 있으시면 이제 이거 이거 아들 줄지 딸 줄지 n분의 일로 나눌지 이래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음, 할라. 음, 대개는 <laughs> 병원비로 다 들어가고. <laughs> 예, 나할라탐. 그래서 자식들은 이제 아버지가 좀 빨리 돌아가시면 유산을 받겠네 이래 생각하는 게 나할라. <laughs> 음, 농담입니다. 음, 나할라. 그래서 날라탐 그들의 유산은 레올람, 레올람 영원히 티흐에 있으리라. 예, 티흐에, 티흐에는 하이야에, 하이야 보이시죠? 글자 하이야, 하이야에 T가 붙었잖아요. 그죠? T. T 해서 미완료죠. 미완료인데 삼 인칭 여성 단수 미완료네요. 티흐에. 하여튼 어, 레올람 영원토록, 영원토록 어, 날라탐 그들의 유산을 어, 유산이 어, 그래서 유산은 영원하리라 라고 번역했네. 영원하리라, 레올람 영원하리라, 영원하리라. 테, 테흐예. 우리 그 하늘나라에 하늘나라에 나할라가 있겠죠. 나할라. 예, 뭐 이 땅에서는 뭐 재산이 없어도 저 하늘나라 가면 진짜 나할라가 있는 사람이 있죠. 이 땅에서 인광을 다 받으면 없고요. 예, 음, 그렇겠죠. 예, 그 다음에 로 일단 들어볼까요?
לא יבושו בעת רעה, ובימי רעבון ישבעו. לא יבושו בעת רעה, ובימי רעבון ישבעו.
로 않으리라. 예보슈, 예보슈는 부시인데요. 부시가 ashamed, 예, 부끄러움을 당하다, 예, 어, 수치를 당하다. 뭐 예보슈가요, 부시가 창세기 이 장에 아내를 만났는데 아담이, 그 아담과 아내가 그들이 어, 부끄러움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할 때가 그때 한번 나왔네요. 그렇죠? 예. 그 하여튼 그게 부시예요, 부시. <laughs> 부시인데 아, 부끄럽지 않은 거죠. 아, 부끄럽다는 건 이런 거죠. 어, 어, 창피해서 어디 숨고 싶었다. 뭐 쭈구멍이 있으면 뭐 쭈구멍이라도 숨고 싶다. 이런 그런 경험이 누구나 있잖아요. 그렇죠? 실수했을 때. 근데 לא יבושו, 쭈구멍이라도 숨고 싶은 것이 없을 것이다. בעת 때에 רעה, רע는 악한이죠. 악한, 악한 또는 나쁜, 배드한, 이블한, 어, 또는 이제 רע가 라가 사악한 뭐 이런 뜻도 있고, 어, 고난에 또 원수에 이런 뜻도 있네요. 하여튼 רע는 별로 안 좋은 거예요. 하여튼 רעה, 악한 날에, 악한 날이죠. 악한 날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음, 우리 저기 어, 개역 성경에는 환난 때라고 했는데요. 환난 때라고도 하지만은 또 이거는 진짜 악한 때에라고도 번역을 할 수 있겠네요. עת רעה. 그러니까 요즘 그 코로나 시대에 어, 어찌 보면은 환난, 환난 때지만은 하나님을 떠나는 악한 시대죠. 청년들이 교회를 안 다니고 신앙을 버리고 세상의 쾌락, 예, 세상의 쾌락에 젖고, 특히 한국은 음주 문화가 너무 심해서 어, 직장에서 어, 음주가 물을 하는 나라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코로나 사태로 술집이 제일 많이 타격을 받았죠. 어, 악한 때죠. 악한 때. 예. עת רעה, 악한 때에 부끄러움을 부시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어, ובימי 날들의 רעבון, רעבון, רעבונ은 어, 라, רעב에서 왔고요. 이게 글자가 앞에 글자가 굶주리다, <clears throat> רעב가 굶주리다죠. 그래서 거기에 온이 붙었잖아요. 그래서 רעב에서 어, 이제 온이 붙어서 이제 רעבון, 기근, 예, 기근, 기근이죠. רעבון, 배고픈 날. 배고프면 잠이 안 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북한 사람들 보니까 요즘 북한 방송, 탈북자 방송을 보니까 배가 너무 고프니까 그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은 그냥 방 안에서 그냥 그야말로 굶어 죽더라고요. 그런 기근의 때에 어, בימי רעבון 때에 음, ישבעו, ישבעו는 שבע, שבע는 어, satisfied, 예. 어, 굶주리지 않는다라는 말이겠죠. 만족하다, 배불리 먹다. שבע, שבע는요, 잠시만요, 한번 찾아볼까요? שבע는 שבע는 어, 아, 이 שבע가요, 이, 어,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은 아침에는 떡으로 먹이시고 저녁에는 고기로 어, 배불리실 것이다 할 때 שבוע, לשבוע 이렇게 했네요. 어휘가 보니까 שבע는요, 배불리 먹는다. שבע, שבע, 아, שבע네, שבע, 음, שבע, 어, 어, 너무 배, 바, 배불리 먹어서 똥 사바, 예, 똥, 똥을 쌌어요. שבע. 예. <laughs> 예, 너무 좀, 어, 좀 약간 저급한 말이지만 요을려고 말했습니다. <laughs> שבע, 예, 똥 싸바, 예, 너무 많이 먹었어요. שבע, satisfied. 예, 기근할 때 옆집에서는 밥을 못 먹고 있는데 우리 집은 몰래 <laughs> 소고기를 구워 먹고, 그쵸. 예, 옆집에서는 죽을, 죽도 못 먹고 있는데, 음, 음, 예, 드디어 이제 보릿고기인데, 어, 음, 야, 그, 배 꺼진다, 움직이지 마라, 이렇게 할 때에 우리는 몰래 떡을 먹는 שבע. 예, 그래가지고요, 이십 절.
כי רשעים יאבדו, ואויבי אדוני ככרכרים, כלו ועשן כלו.
예, 다시 또 보겠습니다.
כי רשעים יאבדו, ואויבי אדוני ככרכרים, כלו ועשן כלו.
예. כי רשעים, 이는 רשעים, רשעים은 רשע, רשע는 어, wicked, wicked, 예, wicked, wicked는 악한, 예, 악한 나왔죠. רשע, רשע, 샤악한, 악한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음, יאבדו, יאבדו는요, 어, אבד, אבד는 strong six, 예, 예, 망하다죠. 망하다, 멸망하다, perish하다, 음, 끝난다는 거죠. 예, 저, 그 악한 자, 악한 정권도 하나님께서 멸망시킬 거예요. 그렇죠? 언젠가 예, 요베두 요베두 어, 멸, 그들은 멸망하리라. 예. 삼인칭 복수형 어, 미완료. 예. 어, 어, 뭐 잘못 틀렸 터치했다. <laughs> 참, 예, 잠시만요. 삼십칠 장 이십 절. 아유, 잘못 터치했어요. 요베두 그리고 왜 오예베 오예베는 그 원수들 아도나이 예, 주님의 원수들은 예, 어, 주님의 원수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예. 기카르, 예, 기카르, 기카르는요, 어, 야카르, 야카르는 어, 야카르는 어, 야카르는 이 precious 됐는데요. 야카르가 이게 귀중한, 어, 귀중한이란 뜻인데, 음, 여기서 번역은 어, 기름, 기름이라고 번역이 되었어요. Honorable, precious, 귀한 것인데요. 야카르가. 근데 이게 어, 야카르 이게 어, 보시면 가림, 가림이 이게 가림은 또 목장이란 뜻도 있고요. 이게 또 이 가르 글자가 이 가림이란 글자가 목 목장도 되지만 여기서는 어린 양의라고 번역을 했네요. 개역개정에는 어린 양의 귀한 것, 어린 양의 귀한 것이 기름이에요. 그래서 야카르 귀한 것. 그래서 어린 양의 기름같이 갈루, 갈루는 어, 칼라, 칼라는 피니시 되다, 완료되다, 끝나다, 소멸되다, 완성되다. 그러니까 불에 타서, 어, 불에 타서 어, 칼로 불에 타서 베 에샨, 어, 아샨은요 스모크 연기가 연기로, 예, 베 플러스 아샨이네요. 아샨, 아샨, 아샨의 연기 봐라, 아샨, 예, 아샨, 아샨의 연기 있다, 예, 스모크. 그래서 어, 연기가 되어서 음, 갈루, 어, 갈루, 갈라, 갈라 나왔네요. 그쵸? 갈라, 갈라. 이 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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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 예. 이 글자가 전부 다 글씨 발음이 비슷하네요. 야카르 귀한 양의 양의 귀한 것이 소멸된다. 연기로서 베아샨 갈루 그것들이 사라질 것이다. 끝날 것이다.
아, 이게 이렇게 어린 양 갈림이라고 했는데요. 그 악한 자가 악한 자의 그 악한 자가 사라지는 것이 마치 양을 양 양의 그 기름을 싹 태우면은 연기가 확 나다가 연기가 나다가 어느 갑자기 연기가 샥 사라지는 듯이 갈루하듯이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그쵸? 양을 한번 태워봐야 되겠네. 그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제가 잘 모르겠네. 그리고 음,
לווה רשע ולא ישלם, וצדיק חונן ונותן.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לווה רשע ולא ישלם, וצדיק חונן ונותן.
예. 로베, 로베는요, 라바, 라바. 라바는, 라바는요, 어, 이게, 어, 이게 첫 번째는 with라고 했잖아요. 이게 함께하다, 결합하다, 연합하다라는 뜻인데요. 근데 이게, 어, 이게 이제 빌려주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라바, 라바. 함께하다인데 함께하니까 빌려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빌려준다, 라샤. 어, 어, 아, 그러니까 악한 자들은 빌리지만은 그러나 메로 음, 예샬렘 예, 갚지를 않는다. 샬람은 갚다거든요. 샬람. 그러니까 돈을 야, 천 원만 빌려줘. 이렇게 <laughs> 천 원 가져가지고 안 주는 거예요. 야, 이천 원만 빌려줘. 이천 원 빌려주는데 안 갚는 거예요. 그러다가 야, 천만 원만 좀 해줘. 천만 원 없는데. 그러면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없는데 백만 원만 해줘. 샬람 해줘. 샬람, 아, 아 아니요. 라바 해줘. 라바, 라바 하니까 그래서. 그런데 갚질 않는 거예요. 샬람. 샬롬하고 글씨가 비슷하네. 그쵸? 갚지를 않는다. 예. 빌려주지 말아야죠. <laughs> 나도 힘든데. 예. 그리고 하지만 짜디크는 음, 호, 호넨, 예, 하난, 하나는 어, 하나는 gracious하다는 거죠. gracious. 예, 하난, 은혜롭다, merciful하다, mercy죠. 하난. 어, 베 노텐 그리고 준다. 어, 어, 예, 이, 이 사실 이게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악한 자는 빌려주질 않는 게 아니라 빌려가서 갚질 않고, 예, 의로운 자는 자비를 베풀어준다. 그러면 이게 짜디크한 사람은 좀 돈이 많아야 되겠는데, <laughs> 그쵸? 예, 자비를 베풀려면, 그쵸? 호넨, 음, 하난 하려면, 그쵸? 하난이 분사형 호넨. 그리고 또 노텐, 예, 호넨, 노텐, 예, 다 분사형이네요. 호넨, 노텐, 하난, 나탄, 하난, 나탄이요. 예. 호넨, 노텐, 예, 이렇게 됐죠. 짜디크는, 아유, 이, 이것을 듣는 분들은 좀 많이 호넨하시고 또 노텐하시길 <laughs> 바랍니다. 그러면 또 이십이 절
כי מברכיו יירשו ארץ, ומקולליו יכרתו.
예, 다시 들어볼게요.
כי מברכיו יירשו ארץ, ומקולליו יכרתו.
예, 키, 왜냐하면 메보라카브, 메보라카브는요, 바라크, 바라크는 축복하다죠. 음, 근데 여기서 부활형 분사이네. 부활은 수동 강의죠. 수동, 수동이니까 받다죠. 그러니까 어, 복받은, 음, 여기서 이 복수형인데 이게, 이게 blessed is by라고 했네요. 그에게서, 예, v가 그에게서 메보라하브, 예, 그에게서 복받은 자는, 복받은 자들은 분사이니까 사람들, 복받은 사람들은 이 레슈, 예, 야라시할 것이다. 야라시는 상속할 것이다. 또는 차지할 것이다. 아레츠, 땅을, 예. 음, 땅을 사고요. <laughs> 땅을 구입하고요. 땅을 상속하고요. 우 메쿨라라브. 그런, 그런데 이제 갈랄, 갈랄, 갈랄은 저주받은, 예, 저주받은, 저주받았다, 예, 이런 뜻이죠. Curse, 또 가볍다 이런 뜻도 있고 빠르다도 되는데, 저주받은 자들은 이칼레투, 예, 칼라트, 카라트, 카라트는 어, 잘린다라는 말이죠. 싹둑 잘려나간다. 예. 하여튼 넘어갑시다.
מאדוני מצעדי גבר כוננו.
ודרכו יחפץ.
예, 다시 해볼게요.
מאדוני מצעדי גבר כוננו, ודרכו יחפץ.
מאדוני 주님으로부터, 예, מ 플러스 אדוני죠. 주님으로부터 어, 어, מצעדי 미, 음, מיץ 에 아데네요. 그쵸? מיץ 아 מצעדי מצעדי גבר. 예, 예. מצעדי מצעדים은요. 어, מצעדים은 steps 걸음 걸음 어, 걸어감. 예. 어, גבר는 이제 גבר는 사람의 사람도 되지만 또 어, 강한 강한 사람 용사도 되고요. גבר 남자, 예. 남자의 걸음들을 어, 을로부터 예. 어, כוננו, 예. כוננו는 כון, כון은 세우다, 예. 세우다, 오더하다, 어, establish하다, 예. 어, 걸음을 세운다는 거죠. 걸음을 걸음을 정하시고라고 했는데 개역 개정에는 걸음을 정하시고 음, 어, 게베르의 게베르 어, 바른 사람들이겠죠. 어떤 용사들의 그 מצעדי מצעדי를 음, 음, 걸음을 다 정해주시고 그리고 왜 דרכו דרכו 그의 길을 음, דרכם דרכים דרכים 길, 그 길을 도, 그의 도로를 여행을 어, 그의 길을 음, יחפץ יחפצ한다. 하파, חפצ한다. חפצ는 기뻐하다, 즐거워하다. חפץ 기뻐하신다, 즐거워하신다. 음, desire는 원하신다. 어, 그래서 기뻐하신다겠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그의 길을 기뻐하신다. 어, 어, 바른 바른 사람, 여기서 갈로에서 바른 사람 게베르가 선한 사람 갈로에서 good man이라고 했네. Good man. 예, 어쨌든 선하게 살아야죠. 그렇죠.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우리의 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길을 갈 수 있죠. יחפץ 그가 기뻐하도록 חפצ한 삶을 그가 חפץ 하시도록 살아야 되겠죠. 예. 기
כי ייפול לא יוטל, כי אדוני סומך ידו.
다시 한번 볼까요?
כי ייפול לא יוטל, כי אדוני סומך ידו.
예, 왜냐하면 이는 ייפול 그가 넘어진 넘어진다 해도, 여기서 넘어진다 해도죠. 그렇죠? 나팔이 넘어지다니까 יפול 하면 그가 넘어진다 할지라도 לא 완전히 לא 않는다. יוטל, 유탈할 것이다. 유탈은 툴, 예, 툴은 헐 했네. 헐. <laughs> 영어가 더 어려운데. 집어 던지다, 뭐 내던지다 이런 툴. 예. 그래서 유탈, 집어 던져지지 않, 않으리라. 예, 어렵게 살면 <clears throat> 실패는 할 수 있어도, יפול은 할 수 있어도요, 음, נפל 할 수는 있어도, 그렇지만 완전히 어, 툴하지 않는다. 예. 어, 주위에 참 신앙생활 잘 하시는 분이 실패할 때가 있잖아요. 나팔 하시는 분 있지만은 그날 לא 툴하죠. 예, 왜냐하면 כי אדוני סומך, 어, סומך는 סמך 붙드신다. ידו 그분의 손으로 붙드시기 때문이다. 예, 어, 오늘은 어, 이십사 절까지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시편, 시편, 어, 좀 어렵네요. <laughs> 음, 어렵지만, 어, 또 번역도 어렵고 한데, 어, 또 이것을 보고 좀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